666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매매를 하게 하는, 다시 말해 나를 위해서 살게 하는 가장 세상적인 가치이면서 가장 완벽하게 불완전하게 만드는 가치라. 어린 양을 이마에 새기고 어린 양을 따르는 것은요, 즉 어떤 것이냐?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입니다.
6월 26일 젊은이교회 코이노니아입니다. 매주 주일 오후 1시 15분에 이룸에서 중보기도 모임이 있습니다. 예배를 위해, 교회를 위해 더욱더 기도하는 우리 젊은이교회 되길 바랍니다. 매주 수요일 본교회 예배가 끝난 후에 유아부실에서 단기 선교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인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세월호 분향소 예배가 매주 목요일 주일 저녁 6시에 화랑유원지 세월호 합동 분향소 내 예배처소에서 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은 우리 교회 주관으로 예배합니다. 교회에서는 5시 30분에 출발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신청권사, 신천 장로 취임 감사 및 장로 은퇴 찬양 예배가 오후 4시 30분에 본교회에서 있습니다. 특별히 젊은이교회 담당이신 전영산 장로님께서 취임하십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단기선교 후원 요청 물품을 계속해서 지원받습니다. 선교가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후원 물품은 열방으로 보내주시고 7월 10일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후원 물품 내역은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크로스 철야 찬양팀에서 여자 싱어를 모집합니다. 문의는 김옥년 팀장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매일 성경 순 7월 8월을 배포합니다. 각 셀별로 리더가 가져가 주세요. 예배 후 부스에서 나누어 드립니다. 또 납권으로 구매하실 분도 문의해 주세요.
오늘 청소는 비전홀 22셀, 열방 23셀입니다. 주님의 몸된 성전을 깨끗이 청소해주세요. 오늘 처음 오신 새가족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 비전홀 앞 이룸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이룸은 출구 우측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말씀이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